어프로치 뒤땅을 방지하기 위해선 스윙 스피드가 중요합니다.
Won't you sing me your sweet lullaby? Just the sound of your voice is the thing that I need. Won't you sing me your sweet lullaby? I could fall for the sound of your sweet melody. 'Cause I just need your song, something to sing along. When I'm not feeling strong, I need you to sing me your sweet lullaby.
안녕하세요. 스윙 라이크 잭 시즌 쓰리 권민경 프로입니다. 티샷 잘하고 세컨 샷까지 잘해서 그린 주변까지 잘 왔는데 이 어프로치를 실수하면 굉장히 속상합니다. 많은 골퍼들이 어프로치를 할 때 뒤땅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데요. 뒤땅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뒤땅이 나올 때를 잘 살펴보면 백스윙 때보다 다운스윙 때 속도가 늦어져서 생기는 문제가 많은데요. 볼을 홀컵에 잘 붙이려고 노력하다 보니 스피드가 느려지고 그러다 보면 리듬이 끊기게 되고 또 코킹이 풀리게 돼서 실수가 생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두 가지 팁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그 첫 번째는요. 백스윙보다 다운스윙 속도를 빠르게 가져가는 겁니다. 자, 제가 지금 백스윙은 조금 천천히 짧게, 다운스윙 때는 빠르고 강하게 가져가 봤는데요. 이렇게 하는 것도 좋고 혹은 박자를 세면서 하는 것도 좋습니다. 제가 하나, 둘 이렇게 말을 하면서 쳐볼 텐데요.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박자를 세면서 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번엔 두 번째입니다. 뒤땅을 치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다면 치고 나서 체중이 오른쪽에 남아버리는 문제인데요. 자, 이럴 때는 어드레스 시 체중을 좌측에 둔 후 치고 나서도 이 체중을 더 좌측으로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고 나서도 더 좌측으로 이렇게요. 제가 지금 치면서 체중을 조금 더 좌측으로 보내봤는데요. 이렇게 어프로치를 하신다면 이 뒤땅 극복할 수 있을 겁니다.